2023년 1월 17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요엘서 3장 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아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실 때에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핍박하던 나라들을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입니다. 이는 과거 역사 속에 일어난 어떤 사건을 말하는 것 이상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래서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고 새하늘과 새 땅, 곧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날에 있을 최후 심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고 남유다를 괴롭게 했던 나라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를 위한 상징이죠. 이후에 살펴보게 될 바벨론 포로 귀환기의 이야기를 기록한 학개서나 스가랴서를 살펴볼 때 자세히 확인하게 되겠지만 구약에 기록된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바벨론 포로 귀환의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원인이 되고 이유가 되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이며 이것은 우리에게 임한 구원의 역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보응의 약속은 남유다의 역사에서 완전히 성취된 것이 아니라 상징으로 남아 우리로 하여금 영원하고 온전한 기쁨을 누리게 될 마지막 그날과 그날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군대를 소집하셔서 열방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요엘서 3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자리, 곧 하나님의 심판대를 상징하는 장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셔서 심판받아야 할 모든 민족들을 그곳으로 몰아넣으사 심판하실 겁니다. 이 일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마지막 날에 성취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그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하늘의 군대를 이끌고 백마를 타고 나타나사 만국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그 심판하시는 모습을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신다, 이렇게 묘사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검이 그들을 심판한다고도 하죠. 그런데 이 비슷한 표현이 요엘서에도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엘서 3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비슷한 점을 발견하셨죠. 요엘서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곡식을 거두는 것, 또 포도주 틀이 가득 찼으니 밟는 것으로 묘사하며 또 예수님께서 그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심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큰 목소리로 진노를 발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엘서를 통해 약속하신 회복과 보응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장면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금방 읽은 요한계시록 19장의 말씀은 2022년 10월 7일과 10일에 업로드한 말씀 묵상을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은 모든 민족들이 두려워 떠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날은 신혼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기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께서 이루신 모든 역사를 찬송하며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요엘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산들이 단포도주와 젖을 낼 것이며 하나님의 전에서 흘러나오는 샘으로 인해 모든 시내가 물로 풍족하게 될 것입니다. 요엘서 3장 18절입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생명이 가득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장면 또한 요한계시록에서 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와 강을 이루고 그 강 좌우에 서 있는 생명나무가 열매를 맺습니다. 그 생명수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적시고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영원히 이 생명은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던 민족과 나라들, 곧 세상은 심판을 받아 사라지게 되겠죠. 요엘서 3장 19절입니다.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요엘서 3장 20절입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여기에서 말하는 유다, 예루살렘이 역사 속에 있었던 남유다 왕국, 또 지명으로서의 예루살렘이라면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헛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남유다는 멸망했고 예루살렘은 이방 족속들과 이교도들에게 짓밟혔으니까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두시겠다고 약속하신 유다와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엘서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요엘서 3장 21절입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이 또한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그 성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흘린 피를 갚아주실 것을 탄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잠시 기다리라고 하시죠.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탄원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피 흘리게 한 자들에게 보응하시되 갑절로 보응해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18장 5절에서 6절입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것은 요엘서의 결론과 같죠. 결국 요엘서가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날, 그리고 그날에 허락되는 고난과 어려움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한 과정이며, 그 시간을 거치고 나면 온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호와의 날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 연단되고 단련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좌절도 하고 절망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애통해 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온전하게 되겠죠. 하나님은 우리로 그 시간을 능히 감당케 하실 것이며 결국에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오늘의 현실이나 상황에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담담히 또 담대히 그리고 능히 살게 하는 힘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하늘 소망으로 인해 행복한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부터는 오바댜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